이제 우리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언약이 우리 렘넌트들까지 전달된 것 감사합니다. 2021년도에는 하나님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니 말씀 속에 있으라고 잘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렘넌트들과 그 가정이 말씀 안에 있는 출발이 되게 해주세요. 말씀 들을 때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없어요. 성령께서 오셔서 말씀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이 믿어지게 해주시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가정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내 생각, 내 고집 다 스탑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만 그리스도. 우리 준서, 민기, 시온이, 예빈이, 하은이, 부장권사님, 유근이, 또 집에 있는 우리 규현이, 다윤이, 다민이, 재승이까지 전부 다 한 번 더 불러볼게요. 시작! 예수님만 그리스도. 사도행전 2장에 있는 말씀처럼 지금은 그리스도 언약 가진 사람들이 각 집으로 흩어져서 집에서 모일 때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이거 집에 뿌리 내리는 시간표예요. 시끄럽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말씀에 집중되어지는 거 누리기 바랍니다. 예빈이, 우리 예빈이 말씀에 집중? 집중. 자, 우리는요, 원래가 하나님하고 같이 있도록 지어졌어요. 하나님 형상. 예빈이 하나님 형상, 시온이 하나님 형상, 유근이, 준서, 민기, 하은이 하나님 형상, 규현이, 재승이, 다민이, 다윤이 다 하나님 형상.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있으면 말씀이 잘 마음에 담겨지고 그러면 세상이 정복되고 다스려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 아빠야. 내가 너랑 항상 함께 있을 거야. 꼭 붙잡고 있을게. 어디 나가 떨어지지 않을 거야. 너는 내 거야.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으면 안 돼. 이거 먹으면 불신앙하는 거야. 불순종하는 거여서 영혼이 죽는 거다 했어요. 그런데 악한 영, 사탄 지금도 있어요. 이것이 말씀 떠나게 거짓말했는데 대표 사람 아담과 하와가 말씀 떠났어요. 하나님처럼 되는 줄 알고. 그런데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사단 속에, 뱀 속에 들어가서 말씀 떠나게 했던 흑암 혼돈 공허는 지금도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소곤소곤소곤해요. 말씀 떠나게. 예배 드리지 마. 네 마음대로 살아. 네 좋아하는 거 해. 네 재밌는 거 해. 네가 하나님이야. 네 인생인데 네 마음대로 해. 이렇게 속여요. 이거 악한 영 사단이 속임수예요. 이 말 따라가면 X. 성경에 미리 증거를 주셨어요. 하나님 형상인 사람이, 이거 보세요. 마귀 말 따라가다가 영혼이 죽어버렸어요. 하나님 떠나서 내 마음이 하나님 나라 아니고 마귀가 다스리는 마귀 나라 되었어요. 마귀 나라에 들어왔는 거 뭐 있는 줄 알아요? 그거는 입에서 나오는 거 보면 다 알 수 있어요. 마귀 나라가 마음에 가득하면 욕, 그리고 싫어, 미워, 저 아이는 나보다 더 잘하니까 싫어, 질투도 나와요. 그리고 거짓말. 순간 편리해요. 근데 이 거짓에 엉키게 되면 나중에 거미줄처럼 빠져나올 수 없어요. 시기. 이게 전부 다 마귀 나라에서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하나님 형상인 사람이 하나님 말씀 떠나서 이렇게 되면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행복할 수 없어요. 이 상태에서는 예쁜 공주 옷 입어도 행복하지 않아요. X. 멋진 왕관 써도 행복하지 않아요. X. 큰 자동차 타고 다녀도 영혼의 상태가 이러면 행복할 수 없어요. X. 그래서 빨리 이거부터 고쳐야 돼요. 어떻게 고치지? 이거 고칠 수 있나요? 아무도 고칠 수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게 원죄예요. 원죄. 자범죄에 다 묶였어요. 마음과 생각도 묶였어요. 여기서 빠져나와야 돼요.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나를 여기서 빠져나와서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게 해주시는 선지자 일을 해주셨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원죄, 자범죄, 조상의 죄에 묶여있는 나의 죄 문제 해결하는 제사장 되어주셨어요. 죄 문제 해결, 원죄, 자범죄 해방.
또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인생을 잡고 있는 마귀 사단을 꽝꽝꽝 깨뜨리는 참 왕이 되셨어요. 이 일을 예수님이 다 하셨어요. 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기만 하면 돼요. 이건 쉽지요? 나보고 가서 다 해결해 하면 어렵지요? 그건 내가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다 해결해 놓으시고 이 예수를 너희들의 주인으로 믿기만 하면 된다 하셨어요. 우리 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오세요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 꽝, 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자, 우리 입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아멘. 내 안에 예수님이 주인 되시면 세계 복음화하는 거예요. 나 한 사람이 그리스도 누리는 플랫폼이 되어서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2, 3, 7 나라까지 영적 파수꾼 안테나로 슝 복음의 빛이 나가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영혼의 주인이 바뀌어져요. 나의 영혼의 주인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엄마의 주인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멋진 아빠의 주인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주인 되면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가 되어서 마음에 복음이 가득하게 돼요. 마음에 복음이 가득하면 그때부터 입에서 복음의 말이 나와요.
또 찬양, 복음 전하는 전도, 복음 가지고 생각하는 기도의 말이 나와요. 이 축복을 누리는 것이 우리가 받은 예수님은 그리스도, 이 축복이에요. 그 우리 친구들 짜증나고 화난다고 못된 말 나올 때는 큰일 났다 이렇게 안 해도 돼. 누가 나한테 막 화내고 짜증나는 말 할 때도 큰일 났다 아니에요. 그때는 아, 지금 마음과 생각에 그리스도 다스리심을 놓쳤구나. 얼른 저 사람 위해서 기도해 줘야지. 또 아니면 아, 내 속에 지금 그리스도 다스리심 놓쳤네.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화가 다스리는 나라가 되었네. 어떤 사람은 슬픔이 다스리고 있네. 이런 거 발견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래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 나에게, 저 사람에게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 주세요. 우리는 그리스도가 너무너무 필요해요. 이 축복 누리기 바랍니다. 날마다. 그러면 하루에 그리스도 한 100번 부를 수도 있어요. 엄마가 100번 소리 지르면 우리 렘넌트들은 100번 그리스도 부르면 돼요. 렘넌트들이 100번 울고 화내면 엄마들이 100번 그리스도 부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떤 축복이 일어나느냐? 짜잔 짜잔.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 이 축복 안에 보자. 우리 집이 있어요. 그리스도 나라 안에 우리 집, 또 그리스도 안에 우리 아빠, 그리스도 안에 우리 엄마, 그리스도 안에 형님, 오빠야, 동생, 그리고 아기도 있어요. 예수님만 그리스도 많이 많이 부르면 집이 이렇게 돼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이 축복 많이 많이 누리기 바랍니다. 엄마도 그리스도 안에, 아빠도 그리스도 안에. 엄마도 의지할 대상은 안 돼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아빠도 그리스도는 아니야. 아빠도 힘들면 막 소리 지르고 짜증내고 화내요. 잘 때 올라타면 던져버리고 이래요. 아빠도 그리스도 아니고 예수님만 그리스도. 또 나도 그리스도 아니에요. 나도 계속 착할 수 없어요. 나도 그리스도 아니고 예수님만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축복 누리기 바랍니다. 이 완전한 복음 주신 하나님께 영광. 선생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 의지할 대상 예수님만 그리스도로 2021년을 시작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는 복음이 아니라 실제로 믿고 누리는 복음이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 우리가 각자 흩어져서 복음을 각인하는 시간표를 주셨으니 집에서 예배 드릴 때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성령 충만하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